안녕하세요. 삼성전자 마인드 가치에 따라 오늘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너무나도 중요하고 핵심적인 핵심 그 키포인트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알차고 보람찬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의 이 장기 투자에 따르는 결실을 맺기 위해 우리는 같은 방향성을 가지고 정말 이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내재적인 가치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 나아감에 따라 저는 충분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거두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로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는 것은 특히나 장기 투자에 따라 정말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특히나 오늘 전해드릴 소식 또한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나 내재적인 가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소식, 특히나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외인들의 수급에 따라 판가름이 상당히 많이 납니다. 외인들이 들어오면 주가는 상승을 하고 외인들이 빠져나가면 주가는 하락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를 이끌어갈 수 있는 소식, 특히나 우리는 미래지향적인 부분을 살펴본다라고 제가 방송을 토대로 수시로 말씀을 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이 외인들의 수급이 언제쯤 들어오고 이에 따라 첫 번째 목표로 삼고 있는 10만 전자죠. 이 10만 전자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그러한 외신들의 보고서에 따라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저평가 받고 있다라는 삼성전자, 어떠한 이유에서 그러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가 다시금 10만 전자는 구사하고 11만 전자, 특히나 15만 전자까지 향해서 갈 수 있는지 그러한 부분을 살펴본다면 지금 형태의 장세 그렇게 힘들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참 안타깝기도 합니다. 네, 말이 절로 안 나올 정도로 패권 경쟁 싸움이죠. 좌측에는 미국, 우측에는 중국, 그 사이에는 우리 대한민국, 한국입니다. 이번에 이제 미국 정부가 이 자국의 보조금을 받는 반도체 기업들의 중국 내 생산량을 확정시켰습니다. 5% 초과 증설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이 반도체법 가드레일을 최종 확정을 시켰습니다.
반도체 생산 능력 확장 범위를 10%까지 늘려달라고 요청한 부분은 받아들이지 않았고요. 초미세 이제 공정 업그레이드는 허용이 되면서도 안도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나 중국 내 사업 확장은 상당히 어려워졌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 내 사업 확장은 상당히 어려워졌고, 특히나 장비 반입은 매년 미국의 승인을 받아야지만이 이 중국에서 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미국이 중국을 이 기술 경제 발전에 있어서 상당히 견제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국 상무부는 이러한 반도체법 보조금을 받는 기업의 중국 내 반도체 생산량 확장 범위를 초안대로 5%로 확장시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미국 정부는 향후 10년간 중국 내 생산 시설에 따라 첨단 반도체 5% 이상, 이전 세대의 범용 레거시 반도체는 10% 이상의 증설을 할 수 없다라고 규정을 해 놓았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정부는 결국 첨단 반도체의 실질적인 확장 기준을 10%까지 늘려달라고 요청을 하긴 했지만 미국 정부는 이 부분이 받아들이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특히나 첨단 반도체 분야에서 이 5% 허용은 사실상 기존 생산량 유지 수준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생산할 수 없다. 그러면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중국에 투자를 해봐야 의미가 없다라는 그런 계산 수칙이 나옵니다. 지금 삼성전자뿐만 아닙니다. SK하이닉스도 반도체 회사이죠. 지금 보시면 SK하이닉스, 낸드플래시 다롄에 있고요. 그리고 베이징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램은 우시에서 이렇게 물건을 만들고 있죠. 삼성전자는 낸드플래시 시안공장 많이 들어보셨죠? 이 시안공장에서 낸드플래시 현재 생산을 하고 있으며, 삼성전자는 또한 패키징은 수저우라는 중국 지역에서 이렇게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낸드플래시 전체 생산량의 40%는 중국 시안에서 현재 제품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지금 SK하이닉스는 다롄과 우시 공장에서 바로 퍼센트 지수로 따지면 대략적으로 20%씩 나눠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총 합치면 40% 정도의 수칙이 나옵니다. 이는 10만 달러 이상 규모의 반도체 설비 확장 투자를 금지한다라는 그러한 조항에 따라 상당히 최종안에서는 상당히 빠진 부분에 있어서는 긍정적이긴 하지만 좀 아쉽기도 합니다. 초미세 공정 기술을 업그레이드하고 웨이퍼 한 장에서 생산되는 이러한 반도체 양을 늘릴 수 있다라는 그러한 수칙에 따라 미국 정부가 내놓은 가드레일 초안에는 보조금을 받은 그러한 기업은 10년간, 무려 10년간 중국의 우려 국가에 따라서 반도체 생산 능력을 확대하는 그러한 거래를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초안과 비교할 때 이러한 생산 능력, 즉 웨이퍼 투입량 기준을 반도체 시장의 계절적 변동을 고려를 했기 때문에 월 단위에서 연 단위로 바뀐 것은 우리 기업 입장에서는 그나마 숨통이 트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결국 그렇습니다. 생산량은 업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변할 수 없다라는 그런 우리 업계의 요구가 반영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또한 구축 중인 이러한 설비를 상무부 협의 시 결국에는 가드레일 제한에 어떻게 보면 예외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정상적인 경영활동을 보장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미국이 지속적으로 중국을 타격을 한다. 사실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썩 좋은 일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하지만 이러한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우리 정부는 중국에서 반도체 공장을 운영하는 데 있어 우리 기업의 경영활동이 보장될 수 있도록 현재 미국과 협약을 맺고 있으며 협력을 지속하겠다라는 그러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 싸움에 꼭 어떻게 보면 약국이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이리 치고 저리 치는 그러한 입장, 참으로 역사적으로 봐도 그렇게 흘러왔고 현실 세계에서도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laughs> 저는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내가 투자한 삼성전자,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 힘에 따라 협력을 잘 이끌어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과 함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